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야외 스케치를 정릉으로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만큼 정말 경치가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요. 날씨가 좋아서인지 아이들이랑 어, 선생님들이 소풍을 많이 왔고 어르신들도 산책을 많이 나와 있는 모습이네요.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 여러분, 제가 둘러보니까 이 꽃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이 꽃은 할미꽃이래요. 그런데 서울에서 보기 되게 드문 꽃인 것 같죠? 그쵸? 전 어릴 때 보고 지금 여기서 처음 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꽃을 그려보려고요. 같이 한번 그려보실까요? 할미꽃아. 자, 이제 그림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스케치를 없이 그림을 그리는데요. 일단은 야외 스케치를 나가실 때는 스케치하기가 좀 곤란하죠. 그죠? 바로바로 눈에 보이는 대로 쉽게 쉽게 그려주시면 되, 되거든요. 이파리들을 잘 관찰을 해보시면 나팔 부는 것처럼 꽃을 감싸고 이렇게 이파리들이 있어요. 워터브러쉬 장점은요, 이렇게 쭉 짜면 물이 나오죠. 그래서 다른 색깔을 쓰실 수가 있어요. 잎들이 약간 특징이 우뭇가사리처럼 이렇게 약간 사슴뿔처럼 이렇게 있는 게 특징인 것 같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 두 줄기의 색깔이 다르잖아요. 실제로 보는 거랑 색깔이랑 굳이 그렇게 같을 필요는 없어요. 이 할미꽃은 좀 약간 채도가 좀 다운이 돼서 약간 어두워 보일 수 있는 소재 색깔이 많은데, 아, 나는 좀 더 밝게 그리고 싶다, 좀 예쁘게 그리고 싶다? 그러시면 더 예쁜 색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굳이 이렇게, 어, 연결을 짓지 않아도 요 꽃 모양만 조금만 더 자세히 그려보고 싶다 그러시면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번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연습을 하시면, 아, 여기까지 번지게 하고 싶어, 이런 거를 조절을 하실 수 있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수채화로 했는데 어, 저는 이 미쓰비시 펜을 들고 왔는데요. 이 펜으로 할미꽃의 특징적인 솜털 같은 부분을 다시 어, 조금씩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수채화로 솜털을 표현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으시면 이런 펜의 도움을 좀 빌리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수채화를 하고 펜을 들어갔는데 여러분들께서는 먼저 펜으로 밑작업을 하시고 수채화로 연하게 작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진짜 그거보다 더 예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할미꽃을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처음에는 특징을 잘 잡아서 쉽게 쉽게 그리기가 어려운데 우선은 많이 나가서 그려보시는 것 강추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laughs>